이거랑 저거랑 저건 상 들고 찍어야 돼.
뒤로
아, 깜짝이야.
사인했어?
아까랑 다른 분이 계시네.
옷을 입었죠. 아까랑 똑같은 사람이에요.
아, 그래요? 여기 많이 달라졌네. 어, 형 키 몇이에요?
칠십육. 한 오육 왔다 갔다.
아닌데.
왜 아니에요? 돌아보세요. 돌아서 저기 보면 되잖아.
나 더 큰 것 같은데.
그게 안 보이잖아, 미안한데 너 저 위로. 너 신발 벗어.
나 진짜 아무것도 안 깔았어요. 나 아무것도 안 깔았어요.
뭐 때로 되는 게 없어서 정말 너무 아파.
박수. 거의 아이돌인데요?
오, 진짜?
아, 대박.
아이돌을 제작한 입장에서 어떻게? 형 춤 어떻게 봤어?
아, 어, 대박.
대박?
네, 투자 가치가 완전.
제로야.
그 어떻게 다 외웠어요, 그건 또?
내가 춤 외우는 건 진짜 기가 막히게 잘해. 사랑콜센터 때부터 안무를 외우는 건 진짜 잘했어.
맞아요. 외우는 건 잘하는데 춤 못, 그걸 행동으로 못해요. 네.
옮겼을 때 이게 문제가 생기는 거지. 너무 어려워.
기분 안 좋아졌어.
만남은 너무 어려워.
이게 발이 이렇게 해요? 아니면 이렇게?
얘만 오른쪽으로 가고 발이랑 얼굴이 다 그냥 이쪽으로 이렇게.
어려워.
계획대로 대로 되는 게 없어.
이 형한테 보니까 이상한 것 같아. 아, 이게 있네.
아니, 그러니까 외우긴 다 외웠다니까. 행동이 안 돼서.
알겠어요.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와 와 와 와 이 돌리고 와 와 하고 찍고 찍고 돌고, 아니 다 돌지 말고 돌고 또 찍고 원래 자리로 돌아요.
음.
그리고 그냥 이거 한 번 더 하고 이렇게 흔들흔들.
괜찮아?
이게 어차피 지금 바로 못 찍어. 동훈이 거.
그래서 이번에 제가 드릴 상은요, 뛰어난 음악적 역량과 또 수준 있는 무대를 통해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는 그런 Popular Solo Artist에게 드리는 상입니다.
정말 이렇게 멋있는 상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요. 너무 감사하고 또 선배님께서 직접 이렇게 저한테 상을 주셔서 떨리고 좀 어떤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네요. 일단 우주천동원 어, 여러분 덕분에 제가 이 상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여러분 다시 한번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작년에도 제가 상을 받았었는데 올해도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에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어, 내년에도 제가 또 와서 무대도 하고 상도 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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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감사합니다.
동원아 축하해. 야, 너 엄청나다. 깜짝 놀랐어.
아이, 감사합니다.
축하해.
바로 웃게 되네.
건강해. 그래.
<laughs> 감사합니다.
잘 먹어.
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어, 화이팅. 하고.
아, 무겁구나.
어,
이걸.
추억던 예쁜 추억들 날아가버린 저 풍등 같은 내
네, 오늘 판토차트 뮤직 어워즈 작년에 이어서 오늘도 이렇게 상을 받게 되고 출연해서 또 축하 무대도 하고 작년부터 이번 연도까지 계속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영광스러운 마음으로 참여를 했습니다. 더 열심히 해서 다음 연도에도 상을 또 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우주총동원 사랑합니다.